자, 먼저 용량 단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아, 용량 단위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아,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가 있고요. 아, 킬로바이트가 천이십사 개가 모이면 새로운 단위인 일 메가바이트라고 부르고요. 아, 그리고 메가바이트가 천이십사 개가 모이면, 어, 새로운 단위인 일 기가바이트라고 부르고요. 아, 그리고, 어, 기가바이트가 천이십사 개가 모이면 또 새로운 단위인 일 테라바이트라고 부릅니다. 아, 보통 메모리, 그러니까 램은, 어, 단위가 기가바이트고요. 하드디스크는 테라바이트 단위로 요즘에 많이 사용되고 있죠. 아, 물론 기가바이트 단위로 사용되는 그러한 하드디스크도 아직 많이 있고요. 아, 그리고, 어, 메가바이트 단위는 과거, 과거에, 아, 플로피 디스크, 어, 그러니까 디스켓 용량에 사용되는 그러한 단위로 많이 사용됐었죠. 어, 이게, 예, 단위 순서고요. 그리고, 어, 킬로바이트보다 더 적은 단위가 바이트가 있습니다. 아, 바이트보다 더 적은 단위는 비트가 되겠고요. 아, 그래서 비트는 영과 일로 표현할 수 있고요. 정보를 나타내는 최소의 단위가 비트가 되겠습니다. 아, 한 바이트는 한 문자를 말하고요. 어, 영어나, 아, 그리고 숫자, 한 글자가 한 바이트를 차지, 차지하게 되고요. 한글과, 아, 특수문자, 그리고 한자 같은 경우는, 어, 하나에 두 바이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아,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어, 기록 매체의 종류를 보시면 기록 매체는, 어, 종류가 다양하죠. 여기는 세 가지만 나열을 한 상태고요. 아, 유에스비 메모리는 보통 사 기가바이트 이상을 많이 사용하고요. 하드디스크는 이백오십 기가바이트 이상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 물론 테라바이트 단위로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어, 스마트폰에도 메모리가 있죠. 내장 메모리가 십 기가바이트 이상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 파일별 크기를 살펴보죠. 자, 음악 파일, 여기서는 엠피쓰리 파일을 기준으로 두고요. 아, 음악 파일 한 곡은 보통 사 메가바이트에서 육 메가바이트 사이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동영상 파일, 영화 파일 일인 경우에는 칠백 메가바이트에서 두 배인 일 점 사 기가바이트 사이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아, 그렇지만 요즘에는 고화질, 어, 영화 파일들이 많죠. 그래서 이 기가바이트, 어, 심지어는 사 기가바이트 이상 되는 그러한 영화 파일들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진 파일, 스마트폰 사진을 기준으로 두고요. 아, 한 장당 보통 이 메가바이트에서 사 메가바이트 사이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사진들은 보통 일 메가바이트 이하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아, 일 메가바이트는 어, 천이십사 킬로바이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킬로바이트 단위로 업로드가 됩니다. 다운받아도 킬로바이트 단위로 표시가 되고요. 아, 그리고 문서 파일 같은 경우는 보통 일 메가바이트 이하의 크기를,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물론, 어, 문서 내용이 많은 경우에는 일 메가바이트 이상이 되겠고요. 아, 그리고 문서에 사진과 같은 그러한, 어, 어떤 개체가 많을 경우에는 그만큼 용량이 증가하게 되겠죠. 아, 상황에 따라 다른 그러한 어, 것이고요. 자, 그리고, 어, 광 디스크의 종류와 용량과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죠. 어, 요즘에는, 어, 사용 빈도가 좀 뜸하죠. 자, 씨디알이 있고요. 씨디알더블유가 있습니다. 씨디알과 씨디알더블유의 용량은 칠백 메가바이트로 동일하고요. 아, 뒤에 붙는 R은 read고요. W는 write입니다. 그러니까 이 디스크는 한 번 기록하면 읽기만 가는 그러한 속성을 가지고 있고요. 아, 씨디알더블유는 읽고 쓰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록된, 기록된 내용을 다 지우어서, 어, 공 디스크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사용 가능한 그러한 디스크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자, 같은 비슷한 속성을 가진 그러한 기록 매체가 디브이디알과 디브이디알더블유가 있습니다. 아, 용량은 다르죠? 아, 디브이디알과 디브이디알더블유는 동일하게 사 점 칠 기가바이트 이상을 어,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방금 용량이 다르다는 것은 씨디알과 씨디알더블유에 비해서 용량이 다르다는 뜻이고요. 아, 씨디알과 씨디알더블유의 용량이 동일한 것처럼 디브이디알과 디브이디알더블유의 용량도 서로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속성은 씨디알과 동일하죠. 읽기만 가능합니다. 한 번 기록하면, 어, 읽기만 가능한 그러한 기록 매체가 되겠고요.
디브이디알더블유는 씨디알더블유와 속성이 동일하죠. 읽고 지우고 재기록이 가능한 그러한 기록 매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디알과 비디알이, 아, 이것은 블루레이 디스크입니다. 아, 비디알은 약 이십오 기가바이트 이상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아, 물론 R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읽기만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알이는 위에 있는 디브이디알더블유와 씨디알더블유의 속성을 동일한 속성을 가지고 있죠. 아, 일단 비디알과 비디알이는 용량은 동일합니다. 아, 그렇지만 비디알이는 읽고 지우고 재기록이 가능한 그러한 아, 디스크가 되겠고요. 디스크 표면에 써있죠. 비디알이, 여기는 비디알이고요. 그리고 디브이디를 보면 디브이디알, 디브이디알더블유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씨디알, 씨디알더블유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디브이디알 뒤에 디엘이라고 붙어있는 디스크도 있고요. 디브이디알더블유와 비디알, 비디알이 디스크 뒤에도 디엘이라고 붙는 그러한 디스크가 있습니다. 이것은 크기가 용량이 두 배인 디스크를 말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디엘은 dual layer 또는 더블 레이어라고 부르는 어, 그런 디스크로 보시면 되겠고요.